3월 예식이었지만 코로나로 7월로 미뤘습니다. 그 미룬 게 이번 주 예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지역이 코로나 확진자 수가 급증하면서 집합금지 강제 공문이 떨어졌고 50명 이상 모일 수 없게 된 상황이라 다시 11월로 식이 미뤄졌습니다. 신랑하고는 3월부터 같이 살고 있습니다. 혼인신고는 결혼 후 1년 뒤에 하고 싶다 제가 말했고 내년 3월에 신고 예정이고 양가 부모님께서는 당연히 했다고 생각하시는지 물어보지 않으셔서 말씀 안 드린 상태입니다. 어제 저녁 늦게 어머니께 전화가 왔습니다. 정말 기분 나쁘고 불쾌하고 짜증 섞인 말투로 밥 먹었냐, 뭐하고 있느냐 등 말씀하시길래 의아한 마음에 곧이곧대로 대답해 드렸는데 나중엔 비꼬는 말투로 요즘 젊은 것들이 문제인 것이 결혼 전에 제멋대로 살아서 그런가, 결혼 후에도 제멋대로 살려 한다. 결혼하면 개인이 아니라 집안을 위해서 살아가야지. 여전히 제 편하게 살려면 왜 결혼하는지 모르겠다고 말씀하시대요. 제가 무슨 일 있냐 하니 어제가 시어머님 생신이랍니다. 그것도 음력 생일. 몰랐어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고 사실 궁금하지도 않았고 인식 자체를 안 해서 생각 없이 물어보지도 않았습니다. 2주 전에 식사할 때 언질이라도 했다면 알았겠는데 그 어느 누구도 제게 말해주지 않았는데 제가 어찌합니까? 그것도 매년 바뀌는 음력 생일을 제가 신도 아니고 어찌 알아요. 계속 비아냥거리시길래 어머님 제가 몰랐어요. 진작 말씀 주셨으면 기억하고 있었을 건데 신랑도 말을 안 해줘서 몰랐어요. 하니까 그건 며느리가 챙겨야 할 덕목이래요. 며느리가 시집오면 어른들 생신, 아버님, 어머님, 할머니 외 친척분들부터 여쭙고 어른들도 매주 찾아뵙고 그래야지. 없는 듯 편하게 사는 건 어디서 배운 버리장머리냐고 계속 비꼬시길래 너무 기분 나빠. 어머님은 존중해줄 며느리가 아니라 떠받들어줄 하녀가 필요하신가 봐요. 몰라서 못 챙겨드린 건 죄송한데 말씀을 너무 배려 없이 하시니 통화할 이유를 못 찾겠습니다. 어머님 말씀대로 전 요즘 것들이라 제멋대로라서요. 제가 생신을 몰랐던 건 어머님 아드님이 원인이니 아드님께 전화하세요. 끊겠습니다. 하고 끊었어요. 그 다음 수없이 전화 오길래 안 받았습니다. 정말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작년에 상견례하고 식사할 때마다 자기들은 자기들 알아서 살라고 너희 둘이 잘 살아야지 하시던 분이세요. 그렇게 집안 덕목 따지실 거면 가르쳐주고 말씀하시던지 일부러 괴롭히려고 이러시나 말도 안 되는 것으로 비아냥대니 기분 나쁘더라고요. 계속 전화오는 시어머님 전화 거절하고 차단한 후 전화가 쉴 새 없이 왔어요. 회식하는 신랑한테 전화해서 말하니 자기도 몰랐답니다. 자기 아들도 모르는 생일을 제가 어찌 아냐고요.
귀가한 신랑한테 일방적으로 화내고 방에 혼자 누웠을 때 너무 서럽더라고요. 여자들은 결혼하면 희생을 해야 하는 게 당연한 건가요? 희생을 구구절절 이야기하시는 시어머님 생각하니 또 빡치네요. 어머님 말씀 따라 결혼 전 자유롭게 살던 사람들을 결혼했단 이유만으로, 자기 집 사람이 됐단 이유만으로 가풍이란 이름하에 짓밟는 건 맞는 걸까요? 결혼한 언니들이 하나같이 혼인신고 늦게 하라는 말이 이제 이해되네요. 결혼은 개인과 개인의 일이 아니라 집안과 집안의 관계인데 저쪽 집안 어머님이 저한테 하신 말씀 하나하나가 사람 기분 너무 거지같게 합니다. 차라리 며느리가 아니라 집안의 노예가 되라고 당당하게 얘기하시면 웃기라도 하겠는데 그럴싸한 말로 포장해서 사람을 죽이려 하니 너무 미치게 화가 나요. 아침에 출근할 때 신랑한테 나 이렇게 살 거면 너랑 못 살겠다. 너 효자 아니잖아. 그렇게 살았잖아. 근데 너희 엄마 말씀 들어보면 내가 너무까지 효자짓거리하고 살길 바라시더라. 하고 나가버리니 놀라서 팬티 차림으로 엘리베이터 앞까지 나왔다. 건너편 집 문 열리는 소리에 다시 집에 들어가길래 그러고 출근했다 반차 쓰고 친구 집 놀러와 글 적습니다. 겨우 4개월 살았는데 헤어지고 싶어요. 어제 들은 시어머님의 말씀들이 생각하고 곱씹으니 너무 화가 납니다. 21세기가 아니라 17세기 며느리를 원하시던데 웃기네요. 이렇게 사는 게 당연한 거라면 전 그냥 혼자 살렵니다. 추가합니다. 많은 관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어제도 난리 났습니다. 신랑 전화오고 카톡 오고 문자 오고 다 자근자근 씹어먹고 있는데 엄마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받으니 무슨 일 있니? 사돈이 전화와서 너 연락이 안 된다고 하시네 하는데 그때 눈물이 터져서 서러워서 엄마한테 대략적으로 말했거든요. 조용히 듣던 엄마가 한숨 푹 쉬면서 일단 제가 잘못한 건 맞다 하시더라고요. 생신이야. 모르면 못 챙겨드릴 순 있지만 어른한테 말대답을 그렇게 하면 어떡하냐고요. 상대방이 나를 세웠다고 나도 똑같이 하면 그 수준의 사람일 뿐이라고 감정에 치우쳐 자신을 깎아내리지 말라시길래 틀린 말씀 없으니 네 했죠. 감수하고 살 수 있겠냐길래 지금 마음으론 못 살 것 같다 하니 일단 집으로 오라고 하시길래 같이 저녁 먹기로 한 친구한테 미안하다고 집으로 갔습니다. 집에 가니 아버지께서 다시 제대로 이야기하라 해서 제 기억이 닿는 모든 걸 이야기 드렸고 다 들으신 아버지께서 불처럼 화내시고 신랑한테 전화했어요. 많은 말씀을 하셨는데 짧게 줄이면 난 내 딸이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뿐인데 어떻게 사돈댁에서 이렇게 몰상식하게 행동하실 수 있냐고, 이딴 대접하려고 내 딸이랑 결혼한다 한 거냐고 불처럼 화내시니 옆에 계시던 엄마가 바꾸셔서 나는 내 딸한테 우리 시대의 서러움을 물려주기 싫어 귀하게만 키웠다네.
그런데 귀하게 대접해줄 맘들이 없어 보여 너무 실망했다네. 아직 식도 안 올렸는데 내 딸을 귀한 손님이 아니라 그 집안의 밑으로 두려 하는 걸 보니 기분이 나쁘네. 자네 집에 올릴 만한 사람 다시 찾게나. 내 딸이 원해도 우리가 그 집에 못 보내겠네. 이제 두 사람의 시작인데 첫걸음부터 이 모양이면 안 되지. 사돈의 사과도 필요 없다네. 남인데 굳이 연락할 필요가 있냐며. 그리고 전화 끊으셨어요. 나중에 찾아온 신랑은 문전박대 당하고 아버지랑 시아버님과 통화하시고 통화 내용은 못 들어서 모르겠어요. 너무 정신없어서 눈물도 쏙 들어갔어요. 뜬 눈으로 있다 아침 일찍 출근해 연차 신청하고 퇴근 후 집에 와 글 적습니다. 신랑이 너무 좋은데 상황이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어요. 둘이서만 살면 행복하게 재밌게 살 수 있겠는데 그 뒤에 버티고 서 있는 저 사람 집안 사람들이 싫습니다. 엄마 말씀이 상견례 때부터 시어머님의 무례함을 느꼈대요. 결혼 준비할 때 예단 등으로 기분 나빴지만 내 딸만 행복하다면 감수할 수 있었대요. 그런데 지금 행동을 보니 제가 이런 취급받으며 살 생각하니 한숨도 못 주무셨다면서 그냥 엄마랑 평생 같이 살재요. 전 복받은 것 같습니다. 부모님이 이렇게 말씀 안 해주셨다면 전 그냥 어줍지 않은 사과에 어쩔 수 없이 사과받아 그냥 그렇게 물 흐르듯이 참으며 살았겠죠. 혼인신고 안 하고 있었다니 잘했다고 칭찬받았어요. 웃기죠? 저 결혼 안 합니다. 혼인신고 안 하니 깔끔하게 끝나겠어요. 코로나가 절 살렸어요. 이 상황 끝나고 며칠 쉬면서 맘 다잡고 언니들처럼 후회하기 싫으면 혼인신고 늦게 해 했던 언니들 찾아가 이 상황 물고 뜯고 씹으면서 고맙다고 해야죠. 그리고 몇몇 분들이 혼인신고 결혼식도 안 했는데 무슨 시모 신랑이냐 하시던데 마땅히 칭할 호칭이 없어 그랬어요. 아직 결혼하지 않은 곧 결혼할 동거남, 곧 결혼할 동거남의 엄마라 칭할 수 없어가지고요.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건강하세요. 댓글 1. 아들도 안 챙긴 생일을 왜 며느리한테만 화낼까? 막상 지 아들한테는 화도 안 냈을 듯. 댓글 2. 그래도 고구마 며느리 자청 안 하고 똑부러지게 할 말 다 하셨네요. 자기 자식도 안 챙기는 생일을 왜 며느리한테 바라는지. 하여간 며느리를 종으로 알아. 댓글 3. 다행히 혼인신고도 안 하셨으니 남편분이랑 얘기 나눠보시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헤어지고 싶으면 헤어지세요. 댓글 4. 코로나가 님을 살렸네요. 결혼식 미룬 김에 취소하자 뒤집으세요. 댓글 5. 난 진짜 이런 글 읽으면 경상도에 홀로 살고 계시는 우리 시어머니께 너무 감사함. 결혼할 때 돈 한 푼 안 보태주셨지만 대신 간섭도 전혀 안함. 며느리라곤 나뿐인데 지금까지 한 번도 나한테 전화한 적 없음. 예상 내가 전화하면 그래 밥 먹었냐, 잘 챙겨 먹고 다녀라 이러고 먼저 전화 끊어버림.
서울 살고 직장까지 다니는 며느리한테 절대 먼저 전화하지 말고 잔소리하면 안 된다고. 그러면 서울 며느리들은 안 참고 다 이혼해버리니 아들 이혼시키기 싫으면 절대 간섭하면 안 된다고 이모들한테 교육 엄청 받은 걸로 알고 있음.